자, 이번 판은 루시안이고요. 적배챔이죠. 자, 게임할 때 생각해야 되는 거, 항상 상대에게 위협적인 시기 뭐가 있는지 생각해야 되죠. 일단 위협적인 카직스 암살, 그리고 애니가 포식자이기 때문에 좀 로밍을 조심, 포식자가 아니기 때문에 로밍을 좀 조심 안 하셔도 되고요. 애니 궁, 애니 점멸궁, 그리고 블리츠 Q, 뭐 이 정도 3개만 생각하면 되겠네요. 블리츠 Q만 조심하면 게임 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루시안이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시안은 아직 적배챔입니다. W 너프를 당했지만 전혀 뭐 크게 아무 영향이 없어요. 챔피언 상으로. 자, 근데 W 마나 소모가 20 늘었기 때문에 초반 leash를 해줄 때 W를 안 써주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라인전에서 mana가 좀 딸리기 때문에 그냥 평타로만 leash 해주고 가주세요. W 데미지가 그렇게 엄청나게 세서 leash가 빨라지는 것도 아니고 라인전도 중요하기 때문에 블츠니까 인베 방어를 해야겠죠? 자, 왜 여기까지 와있냐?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어디서 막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블츠면 보통 올 것 같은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 정도.
자, 싸움 잘 봐주세요. 자, 노플.
Double kill, triple kill.
하하, 플래시 빠졌고. 자, 천천히 봐줬기 때문에 편하게 했죠.
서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자, 이런 거는 천천히 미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빅 웨이브를 박을 수 있기 때문에.
쉬지
자, 마순팔 보이시죠? 마순팔 항상 돌 때마다 채워주고. 자, 2렙갱 올 수 있으면, 2렙갱 이쯤에 올, 미니언 소중합니다.
과거는 환영이야.
자, 바위게 한번 먹고 있나? 봐주고. 얘 못해요. 자, Q 빠졌죠? 딜각입니다.
일단 처치해주마.
자, 블리츠 Q cool 생각해주고. 자, 미니언 왜 이렇게 부족하냐면.
냉기가 느껴지는군.
자, 찍어주고. 자, 마순팔 돌려주고. 최대한 빠르게 돌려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득을 볼게. 때릴 거 아니었는데? 왜 때려졌지? 지금은 플레 1간, 플레 2tier 85%거든요. 자, 마순팔 돌았죠? 이번에 Q로 터뜨려줄게요.
심각한 척하지 마라.
Q로 터뜨려주고. 아쉽죠? 제가 CS를 좀 집중해서 먹을게요. 원래 잘 못 먹는데. 아! 잠만요. 개집중.
도발 정도로 끝내주지.
아! 마음에 안 드네. 자, 밑에서 따겠죠? 찍어주고, 찍어주면 뭐라도 생각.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개 못해요. 자, 이 Q 빠졌기 때문에 딜각이죠. 이렇게 상대 스킬이 없으면 이렇게 딜각을 봐주셔야 합니다.
적어도 시체 냄새는
자, 대포 미니언이 있기 때문에 비교해보죠. 음? <laughs> 뭐야.
바로 이것이 내 시간이다.
자, 마순팔 돌려주고. 그래도 175 쌓였죠. 아까처럼 코르키 Q가 빠지고 블츠 Q가 빠졌을 때는 딜각입니다. 그리고 여기 시야가 잡혀있기 때문에 좀 과감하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죠. 자, 마순팔 또 돌죠.
그것이
자, 돌려주고 이렇게. 뭐야, 렉인가? 자, 보였죠? 자, 미니언 뒤로 좀 숨어주면서 잡았고 게임 터졌습니다. 자, 계속 갈게요. 와드 박아주고. 자, 평타, 평타. 직공 터졌지만 못 잡겠네요. 자, 이 라인 밀어주고.
조심하라.
아! 자, 이 웨이브는 박히기 우리 쪽으로 오는 웨이브이기 때문에 그냥 놔둬주시면 됩니다. 게임이 좀 많이 터졌어요. 그리고 갱킹 압박을 주기 위해서 포션에 핑크 와드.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약간 인베에서 좀 터졌죠, 게임. 블라디가 4kill이네요. 미쳤다. 와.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자, 여기 시야 중요하다. 여기랑 여기 시야. 자, 저기 핑와를 박을 필요 없기 때문에. 자, 블라디가 top에 있죠? 피해주고.
일단 처치.
자, Q가 빠졌기 때문에 이렇게 딜해야 됩니다. 자, 블츠 Q 각은 안 주면서. 자, 미니언이 없어지면 한번 조심해주고요.
냉기가 느껴지는군.
자, 다이브. 자, 마순팔은 다 채웠죠?
생각한 척하지 마라.
자, 여기 핑와 하나 박아주고. 그러면 이렇게 위협이 되죠? 아.
아, 불치가 오래 아니. 자, 피 채워주면서 갖고 올게요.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자, 저는 빌지어였기 때문에 피가 찹니다. 계속 때려주면서 피해 보겠습니다.
썩은 시체 냄새.
자, 어차피 우리 쪽으로 오는 라인이죠. 받아 먹어주시면 돼요. 제가 방금 같은 경우는 불츠 레벨을 확인을 못했네요. 실수예요.
과거는 환영일 뿐.
자, 빌지어도 돌았다 핑 찍어주고. 자, 마순파를 다 돌렸으니까 마순파 써줄 필요 없죠.
바로 이것이 내 시원이다.
자, 미드에 싸겠죠. 자, 지금 딜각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사이드 무빙 잠깐만, 이제 불츠 Q가 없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정도 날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런 거 지워주고.
더블 킬.
자, 이렇게 잡아주려고 했는데,
적을 처치.
아, 뭔 딜에 죽었지? 뭐 죽었네요. <laughs> 딱 불츠 Q가 없어서 간 건데. 자, 여기서 몰락이 안 나오네요. 나오면 좋겠는데.
거리란 말이지.
여기서 딱 좋은 거, 충전형 물약과 포션.
그것으로 끝이다.
<laughs> 자신감 좋아. 좀 블츠가 순간 폭딜이 나오는 챔피언이라서 좀 뒷계산 안 했어요. 궁이 상당히 데미지가 센 해요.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그러니까 제가 CS 한 20개 더 먹어야 되는데. 자, 빠졌죠? 이제 핑와는 여기 박아주면 돼요. 여기 가면 우리 정글이 갱을 오는데 조금 도움이 됩니다. 자, 코르키 광해검 나왔죠?
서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블츠 여기 있고. 나가지 말아요. 나가면 좋을 게 없습니다. 미드가 캐리하고 있어요. 아까 7kill 먹었죠? 말이 안 됩니다. 자, 여기서 그냥 오는 거 W로만 이렇게 탁 먹어줘요. 괜히 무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나가지 말고. 자, 여기 있거든요.
일단 처치해주마.
저 여기 있어요. 핑와 때문에 와드를 박아도 볼 수가 없죠. 어? 아, 집 갔네. 자, 라인 오는 라인이죠.
전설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대포 라인, 우리 대포 미니언이 피가 더 적고 상대의 원거리가 많잖아요. 그럼 무조건 라인이 옵니다. 이렇게 미드가 캐리해주고 있는데, 아까 잘 커가지고 굳이 가서 죽어준다? 그럴 필요 없어요. 여기 있네. 자,
쉬지 말고
카직스 Q, 아, 그러니까 파이크 Q 빠졌죠. 괜히 여기서 나대지 맙시다. 그냥 딱 CS만 딱 이렇게 먹어주고. 자, 제가 밀어요. 오는 것만. 어차피 엄청나게 이득을 보고 있기 때문에 굳이 뭐 하려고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얹혀 타면 됩니다. 지고 있더라도 팀에게 얹혀가는 뇌지컬.
하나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진짜 코르키가 잘하는 친구는 아닌데, 자, 이렇게 해주시면 코르키가 지금 센 타임이거든요.
심각한 척하지 마라.
저는 몰락이 없는데 코르키는 몰락이 있어. 아, 그러니까 빌지가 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자, 이거 뭐 그냥 버스, 이거 이제 그냥 미드가 캐리해서 끝났어요, 게임이. 자, 따봉 찍어주고 이런 건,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야.
자, 생각을 해보면 이게 왜 그렇게 됐을까요? 1레벨 루시안이 집중 공격이기 때문에 이득을 크게 본 거예요. 자, 점멸 쓸 준비? 죽었죠. 저거는 제가 저한테 Q 썼으면 점멸 썼는데, 자, 한번 뭐 제가 던진 건 아니니까 저한테 썼으면 점멸 썼는데 뭐 저한테 안 썼죠.
썩은 시체 냄새군.
자, 세기 때문에. 근데 그게 안 나오네요.
그것으로 끝인가.
도움핑 찍어주고 이게 팀적으로 이득이에요. 자, 여기 숨어있죠. 아, 뭐야? 애니 뭐야?
아, 이건 제가 몰랐어요 진짜. 아, 저기 있네. 자, 그리고 상대 AD가 많기 때문에 닌타. 그리고 치명, 양날 롱 소드 하나.
전설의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자, top 잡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자, 저렇게 됐으면 좀 그냥 bottom을 공짜로 밀어주면 돼요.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고
제압되었습니다.
자, 죽었죠? 근데 블리츠가 1000을 먹었기 때문에 싸비득입니다. 자, 올 수 있는 거, 자, 카직스밖에 없죠. 근데 카직스는 제가 이길 수 있죠. 저 풀 스펠 다 있고 스킬은 쓰지 말아요. 카직스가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카직스 미드에 있죠. 그러면 저는 편하게 밀어줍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throwing 한번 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치해주마.
자, 이렇게 하면 카직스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요쪽 시야가 없죠. 그래서 빼줘요. 자, 한 라인 더 밀었으면 블츠랑 카직스 와서 죽었을 수 있죠.
그 정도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야.
날 놀리는
전령ping 찍어주고. 상대가 집을 가기 때문에 이 타이밍 전령 타이밍입니다. 전령 아직 3분 남았죠.
냉기가 느껴지는군.
전령을 쳐, 전령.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세다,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저거 이미 게임 뭐 늦었죠?
재로 만들어주지.
가지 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밀어준 게 팀적으로 이게 이미 늦은 싸움은 가주지 맙시다. 안 가주는 게 나아요. 동시 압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가 가르쳐.
와. 자, 블라디 오니까 자, 이 정도 해줘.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원딜을 저는 좀 안 죽으려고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좀 그런 게 있어요. 자, W 써주면서 패시브 돌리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는 블라디 때문에 너무 쉽게 이겼죠. 초반에 터졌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Bottom 가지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애니 스택 쌓았죠. 자, 공 빠지는 거 봐주시고, 공 빠지는 거 봐주셔야 돼요. 자, 이 정도? 같이 가지고. 잡아요. 애니 궁을 맞으면 터지기 때문에 애니 궁 사거리를 가주시면 안 됩니다. 자, 이런 궁으로 그냥 클리어 해주시면서 반응이 끝났죠. 자, 애니 궁 노리고 있어요. 자, 썼죠? 자, 와드 하나 박아줘. <laughs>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블라디가 너무 셌어요. 하나도 못 먹었어요.
내 신이다. 빛의
근데 스노우볼.
트리플 킬 제압되었습니다.
응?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G.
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겼죠? 그냥 편하게 캐리 안 하셔도 이렇게 버스 타시면 됩니다. 오. 자, 이렇게 버스를 잘 타는 거죠. 3kill이나 먹었잖아요, 블라디가.